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알파벳 대 테슬라의 대결입니다. 웨이모가 우버와 함께 도시를 하나 더 추가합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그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미국의 대표 경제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매우 흥미로운 산업 경쟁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자율주행 시대의 주도권을 두고 두 거대 기술 기업이 격돌하고 있습니다. 바로 알파벳과 테슬라의 로보택시 전쟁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알파벳 산하의 자율주행차 기업인 웨이모가 최근 미국 조지아주 애틀랜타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는 웨이모가 피닉스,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 오스틴에 이어 다섯 번째로 진출한 도시이며 앞으로 워싱턴DC와 마이애미로 확장할 계획도 밝혔습니다. 이미 웨이모는 주당 25만 건 이상의 유료 자율주행 운행을 기록하고 있어 1년 전의 10만 건과 비교하면 매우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성과에도 불구하고 알파벳의 주가는 지난 12개월간 약 7% 하락했고 미국의 대표 주가지수인 S&P 500보다 약 20%포인트 낮은 수익률을 기록했다는 사실입니다. 반면 테슬라의 주가는 같은 기간 동안 무려 86%나 상승했습니다. 심지어 테슬라는 올해 자동차 판매량이 전년도 210만 대에서 170만 대로 감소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렇다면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걸까요? 우선 첫 번째 이유는 규모에 대한 기대입니다. RBC의 한 분석가는 테슬라의 기업 가치 중 약 60%가 로보택시 사업에서 비롯된다고 설명합니다. 그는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307달러로 설정했는데 이 중 약 6천억 달러가 로보택시 잠재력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반면 웨이모는 2024년 말 기준으로 약 450억 달러의 기업 가치를 가진 것으로 평가되는데 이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가치에 비하면 10분의 1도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 더해 웨이모는 알파벳 전체 기업 가치인 약 2조 달러 안에서도 극히 작은 비중에 불과합니다. 지금 구글 투자자들은 오히려 챗GPT와 같은 인공지능 챗봇이 검색시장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에 더 집중하고 있어 로보택시는 당장의 관심 대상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차이는 기술 철학과 전략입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카메라와 인공지능만으로도 충분히 자율주행을 구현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이런 방식을 따른다면 현재 판매되고 있는 거의 모든 테슬라 차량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도 로보택시로 활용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머스크는 향후 테슬라 오너들이 차량을 사용하지 않을 때 이를 공유 서비스에 올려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마치 에어비앤비가 빈방을 활용하는 모델과 유사한데요. 자본 투자 없이도 대규모 로보택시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한 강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반면 웨이모는 보다 정밀한 라이다 센서를 탑재하고 차량 자체도 별도로 구매해 운영하는 구조입니다. 이 방식은 안전성에서는 우위를 가질 수 있지만 비용 측면에서는 테슬라보다 훨씬 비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과할 수 없는 차이점은 주주의 열정입니다. 테슬라의 주식은 약 40%가 개인 투자자에게 보유되어 있는데요. 이는 알파벳의 2배에 해당합니다. 테슬라 투자자들은 일론 머스크와 그가 꿈꾸는 미래에 대해 깊은 신뢰와 열정을 가진 경우가 많아 단기 실적보다는 장기 비전에 더 많은 지지를 보냅니다.
반면 알파벳은 대부분의 주식이 뮤추얼 펀드를 통해 보유되고 있어 기업 비전에 대한 충성도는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치열한 자율주행차 경쟁에서 누가 최종 승자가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웨이모가 기술적으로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시장의 기대와 자본, 그리고 주주의 신념은 테슬라 쪽으로 기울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경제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자율주행, 로보택시 산업의 두 축인 알파벳과 테슬라의 현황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자동차 경쟁이 아니라 미래 교통의 주도권을 향한 기술과 자본, 전략의 전면전입니다. 앞으로 이 흥미로운 대결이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미국의 대표적인 경제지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한 중요한 기술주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인공지능 열풍의 중심에 선 엔비디아가 다시 한번 역사의 한 페이지를 써내려갔다는 소식입니다. 현지 시각으로 6월 25일 엔비디아의 주가는 무려 4.3% 급등하며 154.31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이는 종가 기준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이며 장중 최고가인 154.45달러도 함께 경신하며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와 함께 엔비디아는 다시 한번 시가총액 세계 1위 기업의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이전 1위였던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이날 종가 기준으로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은 약 3조 7,700억 달러, 마이크로소프트는 약 3조 6,400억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마이크로소프트가 1위를 탈환했지만 다시 엔비디아가 그 자리를 되찾은 것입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이날 S&P 500 지수는 변동이 거의 없었고 나스닥은 0.3% 상승에 그쳤다는 점입니다. 시장 전체가 크게 움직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엔비디아는 독보적인 상승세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엔비디아 주가 급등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정확한 촉매 요인은 명확히 드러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반도체 업계 전반에 퍼지고 있는 긍정적 신호들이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고대역폭 메모리 HBM 칩을 생산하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같은 날 장 마감 후 발표한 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훨씬 좋았다는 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 직후 마이크론의 주가는 시간 외 거래에서 3.7% 상승했습니다. 마이크론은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가속기 제품에 필수적인 고성능 메모리 칩을 공급하는 핵심 기업 중 하나입니다. 현재 이 분야에서는 마이크론 외에도 한국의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정도만이 경쟁에 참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마이크론의 긍정적인 실적은 엔비디아를 포함한 전체 AI 반도체 산업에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지난 1년 동안의 흐름을 보면 엔비디아는 17% 상승했지만 마이크론은 오히려 9% 하락했습니다. 이는 AI 시장에서 엔비디아가 얼마나 압도적인 신뢰와 기대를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엔비디아가 단순히 반도체 기업에 머무르지 않으려 한다는 사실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최근 분석을 통해 엔비디아의 다음 수익원은 바로 클라우드 컴퓨팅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엔비디아는 이미 2년 전 자사 슈퍼컴퓨터 기술을 기반으로 한 DGX 클라우드를 출시했습니다.
아직까지는 회사 전체 매출에 큰 기여를 하진 못하고 있지만 이 사업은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만약 이 클라우드 서비스가 본격적으로 확장된다면 아마존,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존 클라우드 강자들과 경쟁하는 새로운 축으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는 엔비디아의 주가에 또 다른 동력을 제공할 가능성이 크다는 뜻이죠. 정리해보면 엔비디아는 지금 단순한 칩 제조업체를 넘어서 인공지능 생태계 전체를 주도하는 글로벌 기술 플랫폼으로 탈바꿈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주가 급등은 단기 이벤트에 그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도체 산업의 흐름, 인공지능 수요의 지속적인 확장, 그리고 새로운 클라우드 사업의 잠재력까지 고려한다면 엔비디아의 미래는 아직 더 많은 고점을 향해 열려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를 바탕으로 전해드린 엔비디아의 주가 사상 최고치 경신과 그 배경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주가 뉴스가 아니라 AI 시대를 이끄는 주인공이 어떻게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